그 자기가 영석 어느 분에게 걸 건지 지금 한 번씩 체크하시고, 그 항상 거시던 분 그분한테 거시면 되는데 전투시간 오 분 뒤에 영석 돌아올 거니까 영석까지만 좀 한번 부탁드려요. 탈라 잡을 때 블러드를 쓸 겁니다. 이번에는 이, 삼, 사 파티만 쓸게요. 이, 삼, 사 파티만. 이, 삼, 사 파티 블러드 쓰고, 오슬림 블러드 이 파티 주고, 심술님, 술사님 블러드 아마 이 파티를 드리는 게 나을 수도, 이 파티 아니면은 삼 파티가 받아가요. 자, 선생님들 이제 진짜 이십 분 뒤에 제니 됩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갔네요. 다 오시고, 질풍하르트님 오시면 갈게요. 또 뒤에 한 분 더 기사용종님도 오시면 갈게요. 조드님 탐하고 계시고, 아마 전투 걸리면은, 자, 우리 역삼, 역삼에서 <laughs> 잡아볼게요. 이번엔 진짜. 막티요? 아, 아니요? 이번에 잡을 건데요. 화이팅!
나의 복수는 빠르게 중독되었지.
이번에 잡아요.
그 양심이 파괴되자 지독한 폭발 현상이 발생했다. 미래에 온 것을 환영한다. 증가되게 이미 늦었다. 이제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아샬라노.
아,
함께 있는 갈라드레들이
Four, three, two, one.
아, 우리 좋아요. 이번에 올려봅시다. 말자님이고, 조금 올릴 거예요. 올릴 거니까 잠깐만 딜컷. 잠깐만, 잠깐만 딜컷. 자, relax, relax, relax. 몸에 힘을 빼시고, 그, 눈에 너무 힘 주면은 딜이 너무 세져서 안 되니까 눈 살짝 푸시고. 좋아요.
Four, three, two,
역삼 뒤로 와요. 처음에 공포 있으니까. 공포 나갔고, 네, 천천히. 입니다. 머리 벌리고 있으면 공포 안 맞아요.
four, three, two, one.
어글 조금 밀어줬고, 어, 구축 지우시고, 어글 잠깐 봅시다. 어글 잠깐만 봐요. 잠깐 페리카님 구축, 구축 있어요. 다들 어글 잠깐만 봐줘. 조금 천천히 해도 돼요. 주-, 순사님 어글 봐주고, 순살님 이억을 팔십 퍼센트, 원대두다님도 이억을 잡을게요.
Four, three, two, one.
그 무패 광치는 분은 외곽에서 심폭 쳐요. 외곽에서. 어글 줘야 돼. 이거 어글 줘야 돼. 어글 줘야 돼. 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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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사님도 도망가. 암사님 딜컷하고 어글 줘야 돼. 어글 줘야 돼. 어글이 이쁘지 않아요. 과연 마나탑 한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좋아. 장난감 걸린 사람 오히려 좋아. 딜 못하고.
유익기. 저 이번에는 도끼 완전 뺐습니다. 안전하게 좀 가요. 전투 시간 좀 길더라도. 저걸 대상 잡고 광치면 되고. 우리 딜할 게 도끼도 딜해야 되거든. 소용돌이 한번 끝나면은 그래도 한번 붙여주긴 해야겠네요. 이대로 가면 전투 시간이 좀 너무 길어서. 만피 되니까 힐하지 마요. 이거 이따가 일단 여기 잡을 때까지 탱커니말 좀 봐주고.
You've seen me try, you've seen me break, you've seen me fight the demons I face.
가운데로 모이기로 했죠. 가운데로. 가운데로 힐하지 말고 보호막도 하지 말고.
You give me air when I can't breathe, when I can't bear to fight what's coming.
자, 진동 토템 까시고. 좋아요. 일단은 한 가지 확실한 건
You say don't surrender, I never will.
좋아. 이대로 가자. 이 파티, 삼 파티, 사 파티 블러드.
I've seen you break, but I've seen you rebuild.
탈라 먼저 잡는 걸로 바꿨어요.
Don't surrender. I hold you here. I've seen you dark skies, but I've seen them
아미님이고 좋아. 이대로만 돌려줘. 이렇게 뭐 우리가 뭉쳐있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면 얼마나 좋아.
clear.
나간다 나.
Night in armor, you're my heart's one, you're my shield.
아까처럼만 돌리면은 음.
Armor, you're my anchor, you're my
그래, 괜찮아. 한 명은 죽어도 돼. 자, 우리 별 쪽으로 역삼으로 모여서 카퍼 딜합니다.
You've seen me dim, you've seen me weak, you've seen me give till I gave everything.
술사 심스님 삼 파티 블러드. 좋아요.
It's always then when I'm collide, when you step in and bring me back.
조금 늦더라도, 조금 늦더라도 지금처럼. 거리 벌려야 돼. 지금 겁을 맞은 사람.
You say don't surrender, I never will.
아조고님 붙으실 준비. 어, 아직, 아까보다 괜찮은데? 생기 이제 해놨어.
I've seen you break, but I've seen you rebuild. Don't surrender, I hold your hand.
삼십 미터 밖으로만 와줘요.
I've seen your
Four,
자, 야탱님 펫 준비하시고 바닥이요, 바닥.
dark skies, but I've seen clear.
그 진기랑 전딜까지 알 처리할 거고 정배 해제.
You're my
아, 알았어. 알라를 내가 주시 잡을게. 복슬님이 그거 연치 괜찮아. 예, 하면 돼, 하면 돼. 이건 정배자 많이 안 아파서. 바닥이요, 바닥. 알라를 마지막에 어 잡았어. 알라르를 터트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해제, 해제하면 돼. 해제 금방 해. 전원 다 알, 야탱님 날라갑니다. 야탱님 거길로 가요. 알, 알, 알. 알만 잡으면 돼, 알만. 제가 말했죠. 전원 생존의 첫 번째 알만 깨면 킬각이라고. 바닥 피하시고. 범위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됐어. 차단만 봐요. 바닥 조심하고. 두 번째 알하고. 알이 아니고 켈타스 먼저. 보호막 좀 깨면 돼. 보호막 깨면 차단할 수 있어. 이거 차단됐어. 넘겼어요. 한번 넘겼습니다. 생석골 있을 겁니다. 정비할 수 있어. 해제하면 돼. 주시 잡을게. 마지막에 터지는 거 알죠? 알깰 준비하십시오. 알깰 준비. 알, 알, 알. 전원 다 알이요, 알. 알이야, 알. 알이야, 알. 됐어. 다시 방벽만 깨면 돼. 다시 두루님 가고. 그 켈타스한테 어, 질침 됐고. 해제하면 돼. 해제하면 돼. 해제 금방 해. 돼요. 다시 바닥만 피하고요. 방벽 보호막만 깨줘. 켈타스만 때리는 겁니다. 주시대상 잡게. 불사조. 금방 해. 금방 해제합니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켈타스입니다. 아리오 알, 전원 다 왼쪽 알 보이죠? 두루미님 처리할 수 있게 잘 와줘요. 와주고 있어. 너무 잘해 지금. 바닥에만 안 죽으면 됩니다. 됐어. 전원 다 또 다시 불사조 냉충. 보기님은 그냥 켈타스한테 유지만 좀 해주죠. 지심이랑 바닥 바닥 유지대장 잡을게. 괜찮아. 이거 첫 번째만 방벽으로 막아주면 돼요. 두 번째는 그냥 차단되니까. 물약불 돌아옵니다. 물약불 돌아와요. 이거 해, 그냥 정배 그냥 해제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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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원달. 도적은 아니지. 보슬도 아니지. 이게 분들이 오는 게 맞겠지. 맞을 거야. 제 생각이 틀릴 거예요. 갑시다. 지금이야. 지금 넘겨야 돼. 지금 넘겨야 돼. 지금 반격 나오기 전에 넘겨야 돼. 됐어, 됐어. 선생님들 멀리서 알. 이거 불사조 지금 때리고, 지금 불사조 때리고, 야탱님 마지막에 터지니까만 도망가. 근딜들 빠져야지. 마지막에 터져. 알만 잡으면 돼. 알만. 이거 알 조금 늦거든? 지금 전원 다 다 알. 야탱님 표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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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범. 공으로 때리지 않고 표범, 표범. 제발 저건 깨야 돼. 자, 선생님들 지금부터 어떤 걸 해야 될까요? 네임드에 붙지 마요. 네임드에 붙지 마십시오. 붙어봤자 피, 피밖에 안 까져. 그리고 어글 그대로 유지되니까 낙, 낙댐 조심하십시오. 낙댐. 이, 낙댐 조심해요. 낙댐. 마지막에 중력붕괴 이후에 땅으로 떨어지거든?
Four, three, two, one.
땅으로 떨어지니까 중간쯤에 내려와 있어. 이따 알려줄게. 그리고 네임드 때 붙지 마요. 지금은 일단 딜이야. 차단만 보면서 딜이야. 그 야탱님 여전히 그거야. 여전히 불사조고 냉충 냉충. 중력붕괴 갑니다. 다 떨어져요. 구름 같은 거 있으면 주변에 있는 거 아니야? 주변 다들 거리 벌려요. 십 미터씩 벌리고 구름 보일 거야. 구름 주변에서 데미지 맞지 말고. 삼 개 우리 첫 번째 알만 처리하고 이제부터 무시하고 네임드인데 첫 번째 알은 잡아줘야 돼. 그 팔 초 전이야. 팔 초 전. 너무 우에 있는 사람 내려와요. 낙댐으로 죽으면 그거 말도 안 돼. 우에 있는 사람 내려오십시오. 중간층에 있어요. 더 내려와. 불사조 냉충 지원해주고 냉충 지원해주고.
지켜봅시다. 선생님들, 그냥 냄들 갑시다. 알 불사조 두 개니까 그 냉충만 지원해주고, 보기님, 보기님도 알 한번 볼 준비해. 그냥 삼십칠 퍼센트. 냄드만이야, 냄드만. 물약 먹고 쿨기 돌려요. 쿨기 돌리고 물약쿨 있는 사람. 이십칠 퍼센트. 정배 없으니까 지팡이 버프랑 탱커 힐이랑 멘탱 아직 방벽 있거든? 이십이 퍼센트. 불사조한테만 죽지 마요. 이간기는 계속 걸어줘야 돼. 정술도 걸어, 거리 벌려요. 지금은 괜찮아. 지금 불사조한테 괜찮아. 낙댐만 조심하고 전원 생존이야. 이거 봐봐. 이십 퍼센트야. 이거 못 잡으면 진짜 잠 못 잔다 오늘. 떨어집니다. 낙댐 조심. 너무 올라간 사람 내려와요. 백만이야. 인간적으로 파괴물약 있는 사람 먹자. 먹읍시다. 파괴물약이랑 가속물약이랑 차단만 보면 됩니다. 알무시 냄드만. 니, 님들 알죠? 전원 생존했어. 아 이게 어 선생님들 원트만에 잡았네요. 컷! 컷! 컷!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제 목이 메어서 말이 안 나오네요. 아, 진짜. 아, 카운트를 못하겠어. 와, 진짜 너무 감격이네요, 진짜. 이 손 떨리는 게 보여요?
Oh my gosh, don't you know I'm a savage? 이제 내가 너를 잡아 now. I'm a savage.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